겉은 예쁜데 속이 무너져 있거나 연골을 과하게 쓰거나 한번 망가지면 그 다음은 정말 5분 만에 알려드리는 방법을. 안녕하세요. 언제나 유리해 유리에성형외과 손원일 원장입니다. 코 재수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어렵습니다. 재수술이 필요한 이유의 절반은 병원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겉은 예쁜데 속이 무너져 있거나 연골을 과하게 쓰거나 휘어져 있거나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코 재수술을 제대로 할 수 없는 병원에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한번 망가지면 그 다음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코 재수술을 잘하는 병원을 5분 만에 알려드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조 복원을 설명하는 병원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코 재수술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무너진 구조를 다시 세울 수 있느냐, 겉모양만 말하는 병원은 피해야 합니다. 콧대 높여드릴게요, 코끝 조금만 올리면 돼요, 이런 말만 한다면 그 병원은 재수술 전문이 아닙니다. 재수술은 반드시 비중격은 휘어 있는지, 코끝 지지대는 살아있는지, 내부 흉터는 어느 정도인지, 기능적으로 문제는 없는지 명확히 해줘야 합니다. 이걸 체크 안 하면 예쁜 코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연골 사용 계획을 자세히 설명하는지. 재수술은 재료 싸움입니다. 귀연골을 쓸지 늑연골을 사용할지, 남아있는 연골 상태가 어떤지 이 부분을 명확하게 설명해줘야 그 병원은 재수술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만약 상담할 때 열어봐야 알죠, 일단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말한다? 그 병원은 재수술 경험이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라인만 잡아드릴게요 라고 말하는 병원은 피해야 합니다. 재수술은 미세조정 정도로 생각하는 병원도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재수술은 구조를 복원해야 되고, 흉터를 충분히 박리해야 되고, 비대칭을 예민하게 교정해야 되고, 라인을 다시 재설계해야 됩니다. 이 네 가지를 동시에 해야 하는데 조금 다듬기만 하면 된다, 이 말은 거의 90%는 틀리게 됩니다. 수술 후 기능까지 이야기하는 병원인지 이것이 중요한데요. 코 재수술 환자의 가장 큰 불편은 사실 모양보다는 숨쉬기입니다. 겉모양만 예쁘면 된다는 병원은 재수술 환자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재수술 잘하는 병원은 반드시 아래 두 가지를 동시에 말합니다. 코의 기능, 미용적인 라인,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말하게 되는데 둘 중 하나만 보는 병원은 피해야 됩니다. 케이스로 보여드릴게요. 케이스 A는 겉은 예쁜데 속이 무너진 코, 콧대는 높고 예쁜데 내부 비중격이 꺾여 있고 숨쉬기가 불편하면 이거는 구조 복원을 다시 하고 기능을 개선을 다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케이스 B는 과교정으로 내려앉은 코, 너무 높이고 올린 코는 피부가 얇아지고 붉어져서 재수술에도 보강이 필수입니다. 케이스 C는 연골 부족한 케이스로 첫 수술에서 비중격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재수술 시 긴 연골이나 늑연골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런 케이스에서 라인만 잡아드릴게요 라는 병원은 절대 선택하면 안 됩니다. 코 재수술은 겉만 예쁘게 만들면 끝나는 수술이 아니라 무너진 구조를 복원하고 기능을 살리고 라인을 다시 설계하는 가장 난이도 높은 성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병원 선택이 정말 중요한데 결과의 한 70%를 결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4가지 기준만 기억하시면 적어도 망하는 선택은 하지 않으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도 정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유리해 유리에성형외과 손원일 원장이었습니다.